안녕하세요. 말투브입니다. 어린 시절 한 소녀는 깊은 숲속에서 길을 잃은 적이 있었습니다. 무서움과 배고픔이 짓눌렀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별을 따라 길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밤하늘의 별은 흐릿했지만 그녀는 한 걸음씩 조심히 나아갔습니다. 첫날 밤에는 별로 변한 것이 없었지만 이튿날 그녀는 나무에 걸린 작은 표식을 발견했습니다. 그 표식은 그녀를 마을로 이끄는 첫 단서였습니다. 소녀는 서두르지 않고 한 발 한 발 점차 나아갔습니다. 마침내 세 번째 밤이 되었을 때 그녀의 인내는 마침내 열매를 맺어 마을의 불빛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인내란 급하게 가지 않고 차분하게 목표에 다가가는 것이다. 그런 끈기 하나가 나를 집으로 데리고 왔다. 인내의 이야기는 그렇게 마을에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인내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능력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인내는 어떤 상황에서는 몹시 힘들고 고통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치 쓴 약을 먹는 것처럼 말입니다. 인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긴 기다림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내는 노력의 결실을 더욱 값지게 하고 목표를 달성했을 때 그 기쁨을 두 배로 만들어줍니다. 인내 끝에 얻어지는 성장과 성취감은 우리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 끝까지 견뎌낸 자만이 그 결론을 맛볼 수 있죠. 그러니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다면 조금 더 버텨보세요. 언젠가 그 인내가 멋진 결실로 찾아올 것입니다.